안녕하십니까. 저신용 전문기업 중고차 마스터입니다. 자, 날씨가 굉장히 무덥습니다. 저희 또한도 이렇게 실내에서 근무하는데도 굉장히 더운데 밖에서 이 무더운 날씨에 근무하시는 분들 너무 고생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더욱더 힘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출고에 앞서 저희 쪽에 문의하신 분께서는 남양주에서 비대면 신청을 해주셨고요. 우리 고객님께서는 NICE 660점, KCB가 550점 되시는 고객님이십니다. KCB가 저조한 이유는 기대출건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모든 금융사 거절 났다라고 해서 저희 중고차 마스터 영상을 보시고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저희한테 문의를 주셨는데 저희가 그 결과를 좋게 만들었습니다. 자, 오늘 출고할 차량은 2022년 K8 노블레스 등급입니다. 앞범퍼 조그만 것까지도 얘기를 해드릴게요.
네.
사이드 부분 살짝 조금 미세하게 스크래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또 깨끗하고, 본네트 같은 경우는 까만색 차다 보니까 돌틴 자국이 미세하게 조금씩은 있어요. 자세히 봐야지만 이렇게 보이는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앞에 휀다 깨끗하고요. 지금 타이어 트레드는 한 60에서 70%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휠기스 없고요. 앞에 문짝도 깨끗하고요. 운전석 뒷문짝도 깨끗하고, 뒤 휀다, 뒷타이어는 지금 한 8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는 크게 문제 없으니까 그냥 타셔도 될 것 같고요.
네.
네. 자, 그 다음에 실내 한번 볼게요. 자, 가죽 상태도 뒷자리 이렇게 보시면 가죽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네네.
네, 굉장히 좋고, 뒤에 이제 이렇게 열선까지 있는 것도 옵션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보시면 좌우 깜빡이, 예, 실내에서 이렇게 다 볼 수 있고요. 이게 전자계기판에다가 around view를 설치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기능이 연동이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제일 중요한 게 이게 후방 카메라 되면서 around view까지, 예, 선명하게 다 잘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좌우 통풍 열선 기본적으로 다 장착 다 되어 있으면서 작동 상태는 거의 뭐 키로수가 짧으니까 무관하다, 절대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하이패스 기능, 여기다가 카드, 상단에다 카드만 누시면 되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면서 키로수 또한 신차 AS가 아직도 살아있는 2만 킬로입니다. 2만 킬로이기 때문에 이 차를 구매하시는 우리 고객님은 큰 걱정 없이 문제점이 발생이 되면 신차 쪽에서 AS 부분을 받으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한 우리 고객님께서 신용이 좀 저조하신 관계로 금리 부분도 많이 걱정을 하셨는데요. 금리까지도 저희가 최대한 우리 고객님 현재 등급에 맞게끔 충분히 네고를 했고요. 저희가 진행하면서 차대금, 이전비, 보험료까지 다 전액 할부로 승인을 받아드렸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우리 고객님들 타사를 선정을 잘못했 시에는 과한 조회를 할 뿐더러 저희가 나올 수 있는 승인율까지도 좀 불편함을 줄 수 있으니 가급적 저희 중고차 마스터로 선조회를 먼저 부탁드립니다.
출고하면서 철저한 정비 서비스를 할 거며 6개월에 10,000km 추가적인 부분 약속을 꼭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들이 믿고 신뢰할 수 있는 저신용 전문기업 중고차 마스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